자, 귀염둥이들 모시겠습니다. <laughs> 자, 삼십 년산 먹고 시작합시다.
우후! <laughs> 축제군요, 또 여기는.
오늘도 삼십 년산.
이제 입고가 됐다.
음, 입고됐어.
<laughs>
자, 오늘 방청객 다 드렸거든. 환상적이에요. <laughs> 광고 담당 신유진 변호사님.
여러분, 발사믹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는데 발사믹이 뭘로 만들어졌는지는 별로 생각해 본 적 없죠? 근데 삼십 년산을 먹어보면 아! 발사믹이 포도로 만들어진 거구나. 그걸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삼십 년쯤 되면은 이 원 재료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삼십 년 정도 되어야 돼요. 정말 액기스를 내가 먹는구나. 요즘에는 많이 먹고 배부르게 먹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고급진 거 정말 딱 이렇게 내 몸에 좋은 거 먹고 싶잖아요. 그럴 때 삼십 년산 발사믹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물건이 들어왔어요. 이게 날이면 날마다 있는 게 아닙니다. 진짜예요. 제가 주문했다가 한 달 반이 걸려서 받았거든요. 있을 때 구매하시면 돼요. 지금 구매하세요.
어...
사람도 삼십 년 인생을 살아봐야 열다섯 살 가지고는 인생이 뭔지 알 수 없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십오 년산도 맛있어요.
<laughs> 시원하도 맛있어요.
<laughs> 예.
자, 우리 또 마지막으로, 예, 진실만 말하는 노영희 변호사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네, 맛있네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사건이 많아. 우선 오늘 오전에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폭로자 사망. 진짜 골 때리는 제목이거든요.
제목을 그렇게 붙이면 안 돼. 이 사람은 당사자성이 두 개예요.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있다라고 해서 고발을 했어요. 하지만 그 녹취록이 조작되어 있다라고 해서 또 고발을 당했어요. 녹취록 조작으로. 그러면 적어도 당사자성이 두 개야. 고발이 녹취록 제공자라고 하는 당사자성도 있고 하나는 녹취록을 조작했다라고 하는 또 의혹의 당사자. 근데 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제보한 사람, 그것도 비겁하게 따옴표를 쳐가지고 언론에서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 라는 식으로 굉장히 비겁하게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드라이하게 보도해도 두 개 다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고.
예. 어. 그러니까 아주 드라이하게 하더라도.
그렇고 실제 내용을 보면 난 이게 폭로라는 게 너무 웃긴 게 폭로는 이제 감춰진 진실을 드러냈다 이런 의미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사 제목만 보면 실제로 감춰진 진실이 있다는 걸 전제해야 되는 거잖아. 폭로라는 말을 쓰려면. 근데 이 양반이 낸 거는 이분이 이재명 후보하고 통화를 했다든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본인이 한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본인이 한 내용을 본인이 폭로한 거, 이게 무슨 폭로야? 게다가 본인이 한 대화의 상대방이 최 씨가 검찰에 가가지고 그 뻥친 거예요 라고 이미 진술을 했어요.
상대방 최 씨. 네.
벌써 십일월 말에 끝난 얘기거든, 이게.
예.
십일월 이십구일 날.
전화 통화를 합니다. 이분하고 최 씨랑 전화 통화를 해요. 왜 통화를 하느냐 하면 다른 사람이 옆에 있어.
그렇지.
이 사람한테 변호사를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엄청 돈을 많이 받는 변호사인데 내가 싼 값에 소개를 해줄게. 대신 그렇게 싼 값에 소개를 해주면 당신은 내가 운영하는 단체한테 돈을 한 일억 정도 기부를 해달라. 요렇게 얘기를 할 거니까 옆에 앉혀놓고 최 씨랑 통화를 하면서
제삼자를 옆에 앉혀놓고 그, 이, 이 비싼 이십억 받는 변호사 있잖아. 요 옆에 앉은 사람한테 이 비싼 사람을 내가 저렴하게 소개해 줄 테니 대신 당신이 내가 운영하는 곳에 기부금 일억을 내시오.
일억을 내시오.
그 대화를 녹취를 한 거예요.
녹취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를 최 씨한테 미리 얘기를 해요. 내가 이렇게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할, 할 테니까 그 변호사님이 원래는 한 이십억 정도를 받아야 수임을 받, 해주는 변호사님인데 내가 십억으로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하고 일억을 받을 테니 너는 네, 네, 네 해라.
맞장구 쳐줘라.
맞장구 쳐주라.
이렇게 딱 짜고 얘기한 그 내용을 자기가 녹음한 다음에 그걸 자기가 폭로한 거예요.
그 녹취예요.
이게 무슨 폭로야.
네.
근데 최 씨가 사건이 커지니까 아니 그게 아니에요 라고 경찰에 가가지고 이 내용을 그대로 진술해서 끝난 사건이야 사실상.
검찰에 가서 진술 다 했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았던 거거든.
음.
근데 갑자기 이분이 사망했어. 지금까지는 심장마비인 것 같다고 하는데 폭로, 제보자, 사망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의문의 사망.
선거운동 진짜 더럽게 하는 거거든. 그것도 정치권에서는 그렇다고 쳐. 언론이 선거운동을 이렇게 비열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정까지를 다 이야기하는 게 맞고요.
야,
언론에서 아주 드라이하게 하더라도 이 사람은 두, 두 가지 지위가 있습니다. 이 정도는 얘기를 해야지. 최소.
그래서 이분이 무고죄로 고발이 된 거예요.
예.
사건은 그렇게 벌어져 있는 건데 이 뒷부분을 다 왕창 날려버린 거지.
예.
아, 진짜 나쁜 새끼들이야. 그걸로 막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부안뇌호동하고 이런 사정 모르는 사람들이 막 오싹하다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나 정말 답답해서
사정을 알면서 말한 거죠.
언론,
알면서. 알면서 오싹하다 그러잖아요.
언론이 기사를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포탈에 뿌리죠. 종편이 막 떠들죠. 여기 정치인들이 나와서 그 이게 한동안에 돼가지고 이미지로 날아가는 거거든.
간접살인이다 이런 소리하고.
사실은 무고죄로 고발됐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이 나쁜 새끼들이. 진짜 나쁜 새끼.
오늘 보도된 내용을 읽어봐도 지금 말씀하신 뒷부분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었, 없었지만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녹취한 거를 이게 무슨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목한 그 변호사님도 이분하고 가까운 사람이 아니고 진술을 그 맞장구 쳐졌다는 최 씨 사건을 했던 변호사예요.
그것도 중요해.
예.
이 제보자라고 하는 분은 그 변호사도 모르고 이재명 후보도 모르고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모르는 분이에요.
그것도 빼먹고 있지.
네. 원래 그 변호사님이 이재명 후보 사건도 한 사람이다라고 하면 하니까 나한테 소개해달라고 막 졸랐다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를 본 적도 없고. 얼마나 선거운동 편하게 언론이, 포탈이, 종편이 다 같은 편이니까 답답하고 있는 거거든, 이게. 아무것도 아닌 사건을 이렇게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잖아. 이거 사기야, 사기.
보도를 안 하는 거죠. 언론은 다 알더라도.
제가 좀 깜짝 놀랐던 게 제보자라는 그분이 페이스북에서 활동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저한테도 계속 연락을 그동안에 했었어요. 메시지도 보내고.
어, 아, 그래요?
예.
뭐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혼 컨설턴트라고 그러더라고요. 동명이인의 다른 유명한 변호사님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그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하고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분은 아니고 동, 그냥 이름만 같은 사람이었고 보니까.
일종의 브로커 역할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래서 고발도 당했어요. 그 변호사법 위반으로.
이 뒷부분의 사건 관점에서 보잖아요. 대한녹취록 조작 피의자, 허위의 주장을 하다 검찰 수사 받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거야. 거기에 언론이 자 앞장서 있는 거야. 제일 앞줄에. 개놈의 새끼들.
김기현 원내대표 살인, 간접살인이라고 하고. 아우, 나 진짜 말이 왜 이래?
그러니까 저기는 선, 이재명 쪽에서 이 정도 건 가지고 사건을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안 되지. 말도 안 되지. 아유, 씨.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즐거운 이야기야. 우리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 이야기야.
저 오늘 시간 많아요.
요것도 신장식 변호사님이 한 거 아니야? 오늘 신장식 변호사님 혼자만 나와도 될 거랬나? <laughs> 요거 짧게 해보자, 짧게.
어떤 일을 저질렀느냐, 정용진 씨가 구십팔 년도에 신세계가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는 광주 신세계가 있어요. 광주 신세계를 사십일억 주고 지분 팔십삼 퍼센트를 삽니다. 그 사십일억도 이십억은 아버지한테 받은 돈이야.
그렇지. 점에 있어서는 에버랜드 전환사채 몰아주기하고 똑같아.
자기 주머니인지 모르겠어. 똑같아. 그때 광주 신세계가 유상증자를 했어요. 유상증자를 하면 모회사가 이거를 다 사면 그냥 끝나는 문제인데 정 부회장님 당신에게 양보합니다.
이십 퍼센트,
그런 다음에 작년 구월 달에 이천이백팔십오억을 받고 신세계에다가 팔어. 신세계가 이천이백팔십오억을 주고 정용진 주식을 다 사줍니다.
이십칠만 얼마에. 예.
와, 오천사백 퍼센트 수익률.
그러니까 가만 앉아가지고. 자, 이,
예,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넘기면서 오천사백 퍼센트 수익을 낸 거죠. 그러면서 광주신,
약간, 약간 최은순 씨랑 비슷하네요. 그때 공흥지구 그쪽하고.
아, 예, 그렇죠. 최은순 씨랑 수법이 비슷해. 이렇게 되니까 광주 신세계 주주들은 정말 난리가 난 거예요. 프리미엄 이십,
잠깐만, 잠깐 쉽게 설명을 하면 광주 신세계가 있어요. 광주 신세계가 사업 자금이 필요하거나 이래서 이제 증자를 하게, 유상증자를 하게 됐단 말이에요.
유상증자를 해요.
근데 이 광주 신세계 지분은 다 신세계가 가지고 있어요. 백 퍼센트.
그러니까 그 결정은 신세계가 한 거지, 사실은. 그걸 만약에 신세계가 샀어. 그러면 나중에 이천이백팔십오억에 판 걸 자기가 벌었을 거야. 떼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잖아. 근데 안 사. 돈 벌기 싫어요. 대신 누가 그걸 사느냐?
정 회장이
정용진 부회장 개인이. 그다음 그걸 한 번에 이천이백팔십오억에 팔아. 누구한테? 신세계한테. 골 때리잖아. 신세계가 원래 사십이억에 샀으면 이천이백억을 벌 걸 신세계는 안 사고 정용진이 다 산 다음에 신세계가 그걸 다 사죠. 이천이백팔십오억에. 그러니까 정용진은 가만히 앉아서 이천억 넘게 꼴까닥. 그러니까 당연히 소송이 들어갔지. 소, 소액주주들이.
소송에 들어갔어요.
이런 기회를 왜 우리한테는 안 주냐는 거야. 이 좋은 기회를.
이제 소송에 들어갔던 거는 자기 거래라고 해서 임원이 자기 회사 주식을 사거나 이렇게 되면 이건 너무 불리하잖아. 다른 주주들은. 대법원까지 갔는데 <laughs> 자기 거래가 아니라고 대법원이 판결을 했어요.
아, 진짜 우리나라 법 문제 있어, 이런 거.
왜냐하면 형식적으로 광주 신세계하고 주식회사 신세계는 별도의 법인이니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백 퍼센트 자회사라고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판사님? <laughs>
자, 법인 각각 두 개잖아. 다른 법인에서 유상증자 결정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 거래 아니야. 이렇게 해버린 거야. 근데 그 회사 백 퍼센트를 누가 가지고 있어? 신세계 가지고 있잖아. 신세계 주인 누구냐? 정용진 아니야! <laughs> 이 간단한 거를 못 본 척 하는 거지. 법원 왜 이럽니까?
법원이 재벌 편이라고 그런 거죠.
아, 너무 심플하네.
이거 미국에서나 유럽에서 하면 감옥 가는 거예요.
법률적으로 당연히 다른 거 맞아요.
그렇지.
형식상 맞아요.
근데 이 다른 것을 악용해서 이게 이 그 잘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먹잖아요. 예.
아니, 재벌이 아니면 이거 잡혀갔지. 재벌이니까 봐주는 거잖아.
아, 그죠.
예.
잘 사는 사람이라고 해도 판사들이 다 손들어주진 않아요.
예.
재벌만 손들어주는 거예요.
재벌, 재벌급 정도 돼야.
예, 그 정도는 돼야 돼요.
이거는 너무, 눈에 너무 뻔히 보이는 거잖아요. 자기가 유상증자 결정하고 자기 회사 이익을 자기가 가져간 후에 자기 회사에 다시 팔아가지고 자기만 이천이백억을 벌었어. 나머지는 다 손해야. 근데 자기 거래가 아니라는 거 아니야.
판사들이 왜 이러냐면은 판사들이 나중에 퇴직하고 로펌에 가잖아요. 그러면 주 고객층이 재벌이에요. 재벌들을 자 사건 의뢰를 맡아서 해요.
본인도 그래요? 본인도?
저는 그 전관이 아니잖아요. 재벌을 고객으로 하는 전관들은 스스로 부장판사 정도까지 하다가 나오신 분들이고 저는 잘린 거잖아요.
예.
나는 계속 법관하고 싶었다니까.
국회의원까지 하고 판사도 하고 그랬는데 왜 우리랑 비슷하다고 왜 이러는 거예요?
국회의원 안 해보신 잘 모르는데 에, 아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 그런데 하여튼 정의당 국회의원과 민주당 국회의원은 많이 달라요. 예.
정의당 국회의원들은 그 세비를 내요.
자,
절반 이상 가까이 당에다가. 그래서 가난해요.
그래야 돼요? <laughs> 아니, 이게 공산주의 싫으면 자본주의 제대로 해야 되잖아. 우리나라 자본주의를 가장 망치는, 망치는 게 이 재벌들이에요.
재벌들이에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디스카운트를 가장 결정적으로 하는 게 재벌들의 이런 행태예요. 다른 주주들이 손해를 본 거 아니야. 그리고 광주 신세계 주식이 폭락하잖아.
폭락했어요. 이 광주 신세계 주식.
신세계도 손해봤지. 신세계는 이천억 이상 벌 수 있었는데 그거를 개인한테 다 준 거 아니야. 근데 법원이 이걸 눈 감아버린 거지.
판사들의 마인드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이 소액 주주운동을 하는 참여연대, 참여연대 같은 거, 어, 주주 권리를 행사하는 분들 있죠.
참여연대 뭐 이런데. 예, 주총장에 가서 손 들고 막 이런 분들.
어, 주, 그렇죠. 주총장 가서 하는 분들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재벌의 경제활동을 방해하고 간섭한다.
아.
그러니까 black, black consumer 내지는 뭐 이렇게 취급하죠.
이런 생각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사적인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 하다 보면은 그런 이야기 나와요.
총회, 총회.
철저히 재벌 편이에요.
그런 얘기 피곤하다.
그런 사람들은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
예, 그리고 법원에서 이제 그 권리를 굉장히 강, 주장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laughs> 나홀로 소송하시는 분들, 변호사 없이. 그런 분들 되게 싫어해요.
본인이 기본, 기본적으로 기득권이고, 그리고 이 기득권의 체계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
그렇죠. 예, 그거를,
그 정점에 재벌이 있잖아. 이거 흔들면 안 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제일 판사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야.
그렇죠. 저 같은 사람이 판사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판사가 법의 보호를 제일 못 받는 사람들을 챙겨야 되는데 거꾸로잖아.
그럼요. 제가 그래서 판사 시절에 제가 불구부를 했어가지고.
재벌은 법이 안 보여줘도 자기 보호할 능력이 있어요.
아니, 저는 솔직히 이분을 옛날부터 알았거든요. <laughs> 제가 중앙법원에서 조정위원 할 때 이분이 우리 조정 담당 판사였는데 짜증나 죽을 뻔했어요. <laughs> 내가 조정 다 해놓으면 와갖고 다 망쳐놓고 막 망쳐놨다니까.
그때가 이천팔 년도인데 이천구 년부터 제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 바뀐 뒤에를 잘 못 보셔서 그래요.
제가, 제가 조정을요 진짜 잘해요.
제가.
그래갖고 조정 일곱 건 하면 일곱 건 다 성공시키고 막 진짜 열심히 잘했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하지만 이분 때문에 정말 망쳐갖고 내가 조정하기가 싫었다니까요.
아니, 근데 이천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신영철 대법관 촛불 집회 재판 개입 사건. 그 사건 이후로 제가 바뀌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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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원의 실체가 이거구나.
그때 제가 나서서 부, 부조, 부조리한 거를 바로 잡으려고 막 하고 그랬어요.
어. 아, 그전에는 법,
그전엔 저도 기득권이었죠. 그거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내가 욕 바가지라고 다녔는데 이분 때문에 미치겠다고 내가 그랬는데.
그러니까 지금 노영희 변호사는 이천구 년 이전의 서기호 변호사를 기억한다 이거죠?
그거랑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때는 진상이었어요?
어, 진짜 이상했어요.
저도 기득권의 상징이었죠, 그때는. 예.
어.
되게 귀찮아했어요, 우리랑 얘기하는 거를.
예.
어.
<laughs> 지금이랑도 틀려.
아, 그래서 마음을 잘 아는구나.
아니, 근데 너무 과장되게 이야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이제 웃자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재밌게 하려고 막 이분이 가장해서 하는 이야기예요.
아니, 아니야.
너무 이렇게 혹해서 넘어가시면 안 되고.
아유, 근데 왜 땀을 흘리세요? <laughs>
<laughs> 자, 한 가지만 빨리 더 하고. 장모권은 다른 언론은 거의 안 다뤄요. 일관되게 쭉 장모권을 물고 오는 건 우리밖에 없는데, 잔고 위조 사건이라는 게 땅을 사기 위해서 신한저축은행으로부터 사십팔억짜리 마이너스 통장 개설했다. 그 신한저축은행이 계속 등장하잖아요. 근데 이 신한저축은행은 왜 이렇게 장모에게 여러 건의 대출을 해줄까? 왜냐하면 양평 때도 등장하고 도이치모터스도 등장하죠.
비마이카
그 다음에 요양병원 그때도 돈을 과감하게 대출해줘요.
요양병원
게다가 이 위조한 사람 있잖아요. 위조한,
김예땡,
씨.
예.
김예땡 씨.
이 김예땡은 자기 은행의 계좌를 위조한 사람이잖아. 근데 이 사람을 관계사의 부사장으로 둔다고. 너무 이상하잖아요?
이천십일 년도에 그 신안저축은행이 이제 불법 대출로 금융감독원으로부터 고발을 해요.
예. 예.
금감원이 직접 고발하는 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확실하다는 거거든요.
확실하다.
굉장히 드물어요.
근데
신한저축은행의 대표 회장을, 그러니까 아버지 아들이에요. 두 사람을 딱 고발을 해요.
했는데, 네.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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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사장. <laughs>
예. 박모 씨.
고발했는데 그 부서가 마침 윤석열 중수부의 중수이과장,
중수이과장.
중수 이과장.
중수이과장. 네.
여기, 아니, 기승전결 빌드업을 좀 더 해야지.
네.
검찰 고발했어. 이 사건이 어디로 가느냐? 중수부. 그때 중수부가 이 두 사람을 무혐의 처분해버립니다. 그때 중수이과장이 누구냐?
윤석열! <laughs> 이럴 수가.
그 다음부터 폭풍 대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폭풍 대출이.
완전 폭풍 대출. 마이너스 통장 사십억 넘게 한번 만들어 보셨어요?
근데 이때는 윤석열 후보가 결혼한 다음이에요.
예.
맞아요.
게다가 우리가 그 위조해준 사람 서울대 이엠비에이 과정에서 만났다고 했잖아요.
네.
김예땡.
근데 이 신한저축은행 박모 대표 아버지 아들 동시에 고발된 이 양반도
아들. 동기야,
이엠비에이.
이엠비에이 과정에서 만났어.
동기.
그래서 패턴의 가운데는 김건희 씨가 있다.
그치.
김건희 씨가 이 엠비에이 과정에서 그 김 씨랑 그리고 신한저축은행의 그, 예, 박, 다 이렇게 친분을 맺고 엄마의 사업에 막대한 이익을 주는데, 아니 왜 그러면은 김건희 씨의 엄마의 사업에 막대한 이익을 줄까?
그렇지. 박, 박 대표랑
범죄까지.
신한저축은행이
한 명은 엄마를 위해서 범죄를 저질러주고 한 명은
김예땡 씨.
후바나 콘텐츠에도 후원해요.
계속해서 후원을 하죠.
네.
근데 왜 그랬을까? 신한저축은행이 마침 불법 대출 관련해서 사건이 있었는데 무혐의까지 받아주고,
중수부에서 불기소 처분한 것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그런데 <laughs> 아닐까? 네, 네.
물음표? Question mark.
그렇죠.
<laughs> 요거는 뉴스타파가 최근에 여러 가지와 함께 보도했어요. 근데 핵심은 이거라고 봐요. 그때 중수이과장이 윤석열 검사였다는 겁니다. 요걸 몰랐네. 아버지 아들이 동시에 고발됐다. 금감원에 의해서. 금감원이 고발하면 보통 가거든.
무혐의로 나버려요. 그런 다음에 폭풍 대출.
수사 대상인 그 은행으로부터 내 가족이 막 대출을 받는 거예요.
예.
와우.
머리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야 거기는 대출 받지 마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거기는
딴 데 가서 대출받아 이렇게 하는 게 공무원, 공직자의 기본 자세죠.
그러니까 아니 정말로 무죄 때릴만 해서 무죄 때렸다 치더라도 그럴 때는 거기서 대출 받지 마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뭐 폭풍 대출 받잖아. 어머나 새로운 거 알았다.
그 모든 사업 자금의 원천이 신안저축은행이에요. 그냥 사금고예요. 그냥 돈 달라고 하면 주는 데예요.
게다가 담보의 가치에 따라 저 대출이 나오잖아요. 담보의 가치보다 더 많이 대출해줘. 그런 경우는 없거든. 누가 그렇게 해? 응? 그 해줘.
근데 자,
내가 보기엔 하나의 시스템이야. 최순실은 껌이라고 봐요. 최순실은 아줌마적 감각으로 한 거다. <laughs> 기본적으로 주먹구구예요. 잘 보면. 여기는 시스템적이야. 자, 우리 노영희 변호사 한마디 해 끝납니다.
진짜 코미디다.
<laughs> 이재명 후보는 이 정도 되면 사형당하죠. 이거 기사로 내지도 않아, 근데 다. 참네. 대신에 말도 안 되는 녹취록 조작 사건, 당사자 목소리를 폭로라고 기사 내고 있잖아. 이 개놈의 새끼들.
그래서 이재명 후보 측의 변호사들한테 물어봤어요. 니네가 이십억 받았다는데 맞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정말 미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조목조목 다 얘기를 들어놨는데 지금 여기서 시간 관계상 말을 못하겠고 하여튼 전부 다 구라다.
점점.
<laughs>
<laughs> 참 편하게 방송해. <laughs> 조목조목 있는데 하여튼 굴하다. <laughs>
저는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수임료를 주식으로 받았다는 게 이십억이나 되는 그 주식을 받, 그 현금이 아니라 주식으로 받는다는 게 상상이 안 되고 그 변호사들은 신고를 해야 돼요. 수임료 받은 거를 부가세 신고도 해야 되고. 근데 주식은 신고할 수가 없잖아요. 가치 평가를 못 하는데 정확하게. 그리고 그래서 다 그 계좌로 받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저는 그게 제일 이상했어요. 그 주식으로 이십, 이십억.
간단하잖아요. 구조가. 어느 회사에 뭐 상장이냐 비상장이냐, 또 액면가를 얼마로 해서 어떤 식으로 받았느냐, 증권예탁원에 가 있느냐 안 가 있느냐, 이런 거 확인하면 금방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뭐가 어려워? 한 개도 안 어려워. 근데 이걸 왜 아직까지 검찰이 질질질 끌고 있다가 오늘 갑자기 검찰이 명복을 빕니다. 사건, 사건을 객관적으로 잘 검토해서 처리하겠습니다.
검찰,
이런 말을 왜 하냐고.
검찰이 그냥 쥐고 있었어요.
어, 가만히 있는 거야.
기자들이 이거를 취재할 생각도 없는, 없는, 없다는 게 주식으로 이십억 원어치를 수임료로 받았다는 거는 변호사들 물어보면은 다 황당해요. 그러면 변호사 몇 명한테 뭐 물어봐도 이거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주식 이십억 원이라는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어느 회사의 주식 몇, 몇 주, 어, 액면가 얼마 이렇게 정확하게 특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주식 이십억 원어치 이렇게만 그 기사에 나와요.
이 기자들이 정말로 이 기사를 제대로 다룰 생각이 있었으면 물어봤겠죠. 그럼 어디 주식입니까? 몇 주입니까? 액면가 얼마짜리죠? 아무도 안 물어봐. 그냥 그 상태에서 의혹이라고 퍼뜨려버리는 거지. 진짜 야비하게 선거운동 하는데 언론이 맨 앞에 서가지고 나팔 불고 있는 거예요. 개놈 새끼들. 가요 이제.
감사합니다.
<laughs> 끝!
감사합니다.
<laughs>